민주, 깊이 존중, 바른미래, 논쟁 불가피, 한국당은 논평 안내 세월호 참사 국가배상책임 판결, PG, 제작 이태호, 사진합성, 일러스트, 서울는 연합뉴스, 고상민 설승은 기자는 여야는 19일 법원이 세월호 참사의 국가배상 책임을 인정한 데 대해 일단 긍정적으로 반응하면서도 다소 온도차를 보였다. 더불어민주당, 바른미래당, 민주평화당, 정의당 등 사당은 서울중앙지방법원의 이날 판결이 나오자마자 일제히 환영 입장이 담긴 논평을 냈다. 제1야당인 자유한국당은 그러나 공식 논평을 내지 않았다. 민주당 김현 대변인은 서면 브리핑에서 법원의 판결을 깊이 존중한다. 세월호 가족 협의회가 낸 소송이 4년 만에 결실을 보게 됐다. 면서 이번 판결은 이전 대통령과 정부에 대해 분명한 책임을 묻고 정권의 부도덕성과 무능력에 대해 철퇴를 내린 것이라고 말했다. 김 대변인은 민주당은 유가족 국민과 약속한 세월호 참사의 온전한 진실규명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. 바른미래당 권성주 대변인도 오늘의 판결이 유족과 모든 피해자의 상처를 조금이나마 치유할 수 있길 바란다. 며 정부는 법원 판결을 국가의 부실했던 초기 대응과 대응체제, 그리고 사회 전반의 팽배한 안전불감증을 바로잡아야 한다는 국민적 주문으로 받아들여야 한다. 고 강조했다. 그는 다만 한편으론 이 판결이 앞으로 사건 사고에 대한 국가의 책임 범위에 대한 논쟁을 불러일으킬 것이 불가피하다. 며 국민의 생명을 적극적으로 지키지 못해 국가가 배상해야 한다는 것 자체가 세월호 사고가 품고 있는 우리 비극이라고 지적했다. 민주평화당 이용주 원내대변인은 국가의 배상책임을 인정한 법원의 판단은 당연하지만 재판부는 국가의 책임을 매우 좁게 인정했다. 면서 유가족이 바라는 것은 더 명확한 진상규명으로 법원은 더욱 적극적이고 명확하게 국가의 책임을 적시하라 고 촉구했다. 정의당 최석 대변인은 이번 판결은 국가는 국민의 생명을 보호해야 한다는 아주 당연한 의무를 확인한 것이라며 기나긴 싸움에 지친 유족들에게 이 판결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길 기원한다. 고 말했다. gorious@yna.co KR 2018년 7월 19일 17시 31분 송고.